원피스 천구십팔 화 표지 연재에는 브룩이 등장합니다. 브룩은 소울킹답게 노래를 열창하고 있으며 브룩의 뒤에는 생선 한 마리가 있으며 정황상 이 생선은 곰치로 보입니다. 그리고 번개 이펙트가 있다는 점을 제외하면 특별한 점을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브룩의 바지에는 오다 작가님의 사과문이 있으며 오다 작가님은 제 시간에 그림을 마무리 짓지 못하여 일부 컷은 완성이 되어 있지 않다고 말합니다. 오다 작가님은 원피스를 무려 이십오 년 이상이나 연재 중이며 두 달 이상이나 휴재를 한 적도 없으며 매일 세 시간만 잠을 자고 원피스 작업에 몰두하고 있기에 건강에 무리가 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원피스 실사판 제작에도 참여하였기에 오다 작가님의 건강이 많이 악화되었고 결국 그림이 제대로 완성되지 않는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그렇게 오다 작가님이 빨리 쾌유하며 원피스를 성공적으로 마무리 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며 일부 컷이 완성되지 못한 부분을 충분히 이해할 만합니다. 지니는 이완코브와 함께 천룡인으로부터 도망치며 갓벨리에서 쿠마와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록세적단이 갓벨리를 습격한 틈을 타 지니는 쿠마와 함께 소르베 왕국으로 도주하는 데 성공하였고 이후 드래곤이 창설한 혁명군에 합류하며 혁명군 동군 군단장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천룡인이 이끄는 조직이 지니가 이끄는 혁명군 동군을 습격하였고 결국 드래곤이 손을 쓸 틈도 없이 지니는 천룡인에게 납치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은 드래곤과 쿠마에게 전해졌고 드래곤과 쿠마는 좌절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 쿠마는 천룡인에게 복수하기 위하여 더욱 적극적으로 전투에 임했으며 드래곤과 힘을 합쳐 혁명을 일으키려 합니다. 과거 어느 사우스블루 어느 섬에서 혁명군에게 지원을 요청하였으나 당시 혁명군은 고아왕국에서 발생한 부상자를 잔뜩 태우고 있었기에 지원을 가기란 무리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쿠마는 이와짱 내가 갈게 라고 말했고 이완코브는 그만둬 쿠마, 너도 너무 무리했다고 그 사건 이후로 라고 말하며 쿠마가 지니가 납치된 이후 너무 무리하고 있다고 말하며 쿠마를 말리려 합니다. 하지만 쿠마는 지니를 구하기 위하여 한치도 휴식을 취할 틈이 없었고 곧바로 도톰도톰 열매의 능력을 사용하여 사우스블루의 어느 섬으로 텔레포트를 하여 사우스블루의 어느 섬이 혁명을 성공시키는 데 일조합니다. 그리고 쿠마는 진중한 얼굴로 지니를 떠올립니다. 그리고 지니가 천룡인에게 납치된 이유는 한 천룡인이 지니를 자신의 아내로 삼기 위해서라는 게 밝혀집니다. 한편 쿠마는 성공적으로 혁명을 일으킨 이후 곧바로 혁명군 본거지로 복귀하였고 쿠마는 지친 기색을 드러내며 드래곤에게 휴식을 취하겠다고 말했고 드래곤은 쿠마를 안쓰러워하는 표정으로 바라봅니다.
혁명군 군대장 지니가 천룡인의 아내로서 납치당한 지 약 이 년의 시간이 흐르게 되었고 지니는 혁명군에게 연락합니다. 그리고 이완코브는 놀라며 혁명군 전원을 불러 모았고 쿠마, 지니에게서 연락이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지니는 전보벌레를 통하여 안녕 쿠마치, 돌아왔어. 하게 병에 걸려서 더는 필요 없다고 버려졌어. 모두와 또 만나고 싶었지만 이건 이별 통신이야 라고 말하며 지니가 병에 걸려 천룡인으로부터 버려지며 다시 지상으로 내려오는데 성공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지니는 두 번 다시 모두와 만날 수는 없다는 충격적인 말을 했고 쿠마는 당황하며 무슨 소리야 지니, 이제 두 번 다시 만날 수 없다고 생각했어. 거긴 어디야, 바로 갈게 라고 말하며 지니를 만나기 위하여 바로 이동하겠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지니는 미안 쿠마치, 나 곧 죽어. 마음은 기쁘지만 절대 만나러 오지마 라고 말하며 쿠마에게 자신을 찾지 말라는 말을 합니다. 하지만 쿠마는 곧바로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여 지니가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 소르베 왕국의 교회로 이동했고 지니는 쿠마가 통신을 듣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을 모른 채 드래곤 형님, 너무 상냥한 쿠마치를 잘 부탁해. 그리고 쿠마치 언제까지고 사랑해 라는 말을 남깁니다. 그리고 쿠마는 지니의 마지막 유언을 듣지는 못한 채 소르베 왕국의 교회에 도착합니다. 쿠마는 지니의 연락을 받은 이후 소르베 왕국의 교회로 돌아왔으나 그곳에는 이미 시체가 된 지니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니의 온몸이 돌처럼 굳어 있었고 보석과 같은 비늘이 박혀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을의 원로들은 있긴 있지만 얼굴도 몸도 온몸이다. 자연광을 쬐면 파랗게 돌처럼 피부가 굳어져 버린다고. 아이가 살아갈 수 있도록 만약에 자신에게 무슨 일이 생겨도 목숨이 남아있을 때 햇빛이 내리쬐는 바다를 건너서 여기에 도달했다고 하더군 이라고 말하며 쿠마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쿠마는 지니의 시체를 보며 과거 지니와의 추억을 회상했고 결국 눈물을 흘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쿠마는 지니가 남긴 마지막 흔적인 보니를 보게 되었고 비록 보니가 자신의 친자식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보니를 키워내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리고 쿠마는 지니를 묻어준 이후 지니 안심해, 이 애는 내가 키울게 라고 말하며 보니를 자신이 키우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쿠마는 보니를 육아하고 있었고 쿠마 역시 육아는 처음이었기에 젖병을 물리는 것조차 서툰 모습을 보였고 마을의 원로들은 우유를 줄 때 각도가 틀렸잖아. 보니짱이 힘들어 보인다고 나한테 줘봐. 잘 때는 철제 우리에 네 거부에 집 뭉개지면 어쩔 거야 라고 말하며 쿠마가 보니를 키우는 것을 도와줍니다. 그리고 마을 원로들의 도움으로 보니는 성공적으로 우유를 마시는데 성공했고 지니의 자식답게 대식가다운 모습을 보이며 자신의 몸보다 큰 젖병의 우유를 모두 먹습니다. 그리고 쿠마는 보니를 보며 지니를 떠올리며 환한 웃음을 짓습니다.
쿠마는 지니가 사망한 이후 보니 육아와 혁명군 활동을 병행하며 어느 정도 멘탈을 극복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쿠마는 자신을 아빠라고 부르는 보니를 보며 감동의 눈물을 흘리기도 하였으며 보니에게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이고 예쁜 옷을 입히며 마을 사람들과 잘 지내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쿠마는 혁명군으로서 격렬한 전투에도 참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쿠마는 보니와 함께 잠을 잘 때는 혹시라도 자신의 큰 덩치에 보니가 깔릴까봐 보니를 철제우리에 넣어놓고 잘 만큼 조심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쿠마는 혁명군의 어린 구성원들을 가르치는 일을 하였으며 이때 어린 시절 사보의 모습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훗날 사보가 그 상냥한 쿠마씨가 라는 말을 하는 것을 보면 쿠마가 사보의 은인 중 한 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을 만큼 쿠마가 사보를 잘 훈련시켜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쿠마의 행복은 그리 오래가지 않았고 지니에게 발병한 원인 불명의 희귀병이 보니에게도 발병하게 됩니다. 그래서 쿠마는 자연광을 모두 막아내기 위하여 우선 교회의 모든 창문을 닫아버립니다. 그리고 머지않아 쿠마의 친구들이 찾아왔고 이들은 뭐하고 있는 거야 너, 교회의 창문이란 창문은 다 막고 라고 따지나 쿠마는 다급한 표정으로 문을 닫아 눈밑에 이걸 봐줘 라고 말하며 보니의 눈밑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보니의 눈밑에는 파란 돌이 박혀 있었고 쿠마의 친구들은 사태의 심각성을 느끼며 지니가 죽었을 때 의사를 불러올게 라고 말하며 곧바로 의사를 불러옵니다. 하지만 워낙 희귀한 병이었기에 의사들조차 증상과 원인을 모르는 모습을 보였고 결국 쿠마는 좌절하는 모습을 보이며 드래곤에게 보니 역시 지니와 같은 병에 걸렸기에 자신은 혁명군을 그만두며 보니의 곁에 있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드래곤은 잘 알았다. 후회 없이 살아라. 우리들도 전세계의 의사들을 알아볼 테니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아마 닥터 베가펑크와 친분이 있는 드래곤이 쿠마에게 베가펑크를 소개해주며 쿠마가 베가펑크의 힘을 빌리거나 일종의 거래를 하며 보니의 병을 치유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보니는 나이가 들어 다섯 살이 되었고 소르베 왕국의 마을 어린이들은 보니를 흡혈귀라고 놀리며 놀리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보니는 한성질하는 모습을 보이며 마을 어린이들에게 욕을 하였고 마을 어린이들은 교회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보니를 놀립니다. 그리고 보니는 분노하며 교회 밖으로 도망친 마을 어린이들을 따라가려 하였으나 쿠마가 나타나 밖으로는 나가지 말아줘. 현관 앞도 안절부절하다고 라고 말하며 보니를 말렸고 보니는 겁도 많다니까 아빠는 농담이야 라고 말했고 쿠마는 농담이라도 하지 말아줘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보니는 알았어, 아빠가 슬퍼하는 얼굴은 보고 싶지 않고 라고 말했고 쿠마는 기뻐하며 착한 애로 자랐구나 라고 말하며 보니를 안아줍니다. 그리고 잠시 후 보니는 자신의 얼굴에 보석을 가리키며 그 녀석들 말이야 또 내 얼굴에 돌을 보고 무시했어 이상한 거려나 라고 말하며 자신의 얼굴을 보며 조금은 슬퍼하는 표정을 짓습니다. 그러나 쿠마는 그 보석이 부러운 거겠지, 예쁘니까 라고 말하며 발상의 전환을 보여주며 보니의 얼굴의 보석을 이쁘다고 칭찬해줍니다. 그리고 보니는 어렵기에 기뻐하는 모습을 보였고 쿠마는 보니에게 병이 낫는다면 어디로 여행을 가고 싶냐고 물었고 보니는 소문으로만 존재하는 하늘섬에 가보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보니는 태양에 가까우면 니카가 있을지도 몰라. 그러면 아빠도 기대되지 않아 라고 말했고 쿠마는 해방의 드럼을 부르며 춤을 추며 기뻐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드디어 보니의 병명을 아는 의사가 등장했고 그 의사는 따님의 증상은 청옥린이라는 난치병입니다. 최근 들어 매우 드물게 들려오는 병으로 햇빛, 달빛 그 모든 자연적인 빛을 쬐면 그 돌은 넓어집니다. 하지만 그걸 완벽히 막아내더라도 시간으로 인한 진행은 막아낼 수 없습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자면 따님의 목숨은 앞으로 오 년, 열 살 생일을 맞이할 수는 없겠죠. 치료 방법은 아직 없습니다. 라고 말하며 보니가 걸린 청옥린이라는 병은 현재 치료 방법이 존재하지 않으며 보니의 수명 역시 오 년 정도가 남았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합니다. 그리고 쿠마는 좌절하는 모습을 보였고 보니는 쿠마에게 의사의 말을 엿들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보니는 자신이 열 살이 되면 죽는 것이 아니라 열 살이 되면 병이 완치된다고 오해하였고 쿠마는 차마 보니에게 진실을 말할 용기가 나지 않았기에 물론이지 병은 열 살이면 나을 거야 라고 선의의 거짓말을 합니다. 그리고 일 년 후 혁명군에 의하여 나라에서 추방되었던 전 소르베 왕국의 국왕 베코리 왕이 돌아왔고 베코리 왕은 소르베 왕국에서 사람들을 학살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쿠마에게 그 소식이 전해졌고 악몽은 끝나지 않는다 라는 나레이션이 흘러나옵니다.